팔십구 년생이 오십삼 년생에게 영상 자막 컨설팅 해주는 영상입니다. 아, 안 되는 것이 없는 이곳은 더 뉴그레이 클럽. 크, 멋있네요. 이십칠만 나온 것도 있고요. 사만, 일 점 오만, 오만. 팔로우도 원래는 인스타 이렇게 컨셉으로 하시기 전에는 천 명도 안 되셨는데 지금 한 달도 안 돼가지고 사천칠백 명까지 올라가셨어요. 어, 더 뉴 그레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일전에 연령대가 좀 높으신 분들이 춤을 많이 추시길래 좀 멋있다라는 생각을 갖고 조금씩 이제 봤는데, 이게 단순하게 춤추는 거를 떠나서 체계적으로 커뮤니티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왠지 모티브는 이제 연령대가 그래도 한 좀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한 뭔가 강연이라든가 네트워킹 파티 뭐 이런 것들을 좀 기획을 하고 계시는 것 같고요. 제가 알기로는 원래 여기 계셨을 대표님이 바버샵을 하셨던 걸로 좀 알고 있는데, 그게 좀 모티브가 계속해서 build up 되면서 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좀 상업적인 이런 것들보다는 커뮤니티성을 만들 수 있는 거를 많이 추천을 드리거든요. 지금 제가 컨설팅 해드리고 있는 대표님도 영상 감독님이신데 유튜브 굉장히 잘하고 계시거든요. 여기 대표님이신데 구독자가 굉장히 빠르게 천삼백 명까지 이렇게 올라가셨어요. 영상이 이제 여덟 개밖에 없는데도 많이 이렇게 재생수가 나오고 있고, 가장 좀 좋은 건 뭐냐면은 이제 소통 기반으로 좀 많이 한다라는 게, 보시게 되면은 댓글이 뭐 한 스무 개 정도 달고 계시고, 여기 같은 경우도 사십구 개.
진아 필터도 그
원래는 촬영 감독님만 하시다가 어찌 보면은 개인 사업자이고 이 촬영 감독이라는 세계에 대해서 조금 더 직접적으로 좀 많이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다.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나란 사람의 유명세도 생길 것 같고, 뭔가 촬영 감독이 필요했었을 때 내가 알고 있는 유튜브에 본 저 감독한테 한번 의뢰를 해볼까 라는 것들도 좀 많이 어필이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촬영 감독의 브이로그라는 컨셉으로 해서 제가 좀 만들어 드려서 유튜브를 지금 하고 계시고, 얼마 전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인스타를 좀 해보셔라 라고 말씀드려서 인스타 같은 경우도 새로 좀 개편을 하셔서 릴스 쪽으로 해서 올리고 계시는데 재생수가 굉장히 잘 나와요. 이십칠만 나온 것도 있고요. 사만, 일 점 오만, 오만. 팔로우도 원래는 인스타 이렇게 컨셉으로 하시기 전에는 천 명도 안 되셨는데 지금 한 달도 안 돼가지고 사천칠백 명까지 올라가셨어요. 이 피드를 가서 보면은 사실 결과물만 나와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항상 이제 말씀드리는 거 아마 동감을 많이 하시겠지만, 결과물만 보여줘서는 사실 좀 승부수가 안 되죠. 요즘은 아무래도 내가 만들어낸 작업물에 대한 과정 자체, 그리고 나만의 노하우 뭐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좀 투명성 있게끔 보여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어서, 그래서 저는 이 촬영 감독이라고 하는 게 일반 분들이 쉽게 보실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실제적으로 어떻게 촬영하고 그의 하루는 어떻고 궁금해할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서 그거를 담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이렇게 좀 잘 하고 계세요.
빨라.
괜찮아요. 밥 먹고 있다 따 추워질 거예요.
네, 아, 댓글도 많이 달리시고요. 진로 고민도 많이 나와요. 감독님 지금 진로에 대해 고민이 있는데 최종적으로 저만의 촬영팀을 꾸리고 싶다. 현장에서 일을 하다가 꾸리는 거 많을까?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이렇게 진정성 있게 답변도 주시고요. 다름이 아니라 협업 문의 관련해서 <laughs> 아, 어, 어, 광고도 들어오시고, 사실 이제 요 정도 됐으면 저는 뉴 그레이처럼 이 촬영 감독님이라든가 촬영을 좀 배우고 싶어하는 이런 분들과의 커뮤니티성 네트워크 파티라던가 모임이라던가 이런 거를 좀 만들으셔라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게 되면 이 주최자가 여기 계시는 감독님이 되시는 거고, 이제 영향력을 우리가 내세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차근차근 차근 만드시는 것도 굉장히 좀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기회라든가 이런 것들이 더 다양하게 많이 생기실 수는 있어요. 가장 이상적인 거는 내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유명세가 되면은 촬영에 필요하신 그 회사가 아무래도 좀 더 이렇게 다이렉트로 연락이 올 수 있는 기회들이 좀 많이 있을 거고, 여기에서 영상미도 좋아지겠죠. 내가 나 혼자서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커뮤니티성으로 해서 여기 보이시는 더 뉴그레이처럼 좋은 이런 컨셉을 너무 잘 잡으신 것 같아요.
이 방법을 우리한테는 참 좋은 거예요, 사실상.
강의도 조금씩 조금씩 한번 해보셔라라는 말씀을 좀 많이 드리거든요.
아, 목사님.
내가 촬영하는 게 어찌 보면 업계에서 그냥 뭐 대단한 게 아닐 수 있지만, 촬영을 이제 목표로 하는, 특히나 요즘 들어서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 고민이 어떻게 하면 영상미 있게끔 세련되고 멋있게끔 촬영할 수 있을까, 이런 컨텐츠적인 걸 많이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저는 이제 대표님한테 이제 교육적인 부분도 조금씩 조금씩 이제 단계 단계 한번 만들어 보셔라 좀 추천을 드렸고요. 더 뉴 그레이라고 하는 거는 제가 어떤 측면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으면은 명확한 컨셉이 딱 있다. 일전에 제가 말씀드렸었던 널핏처럼 간호사를 위한 제품을 만드는 널핏의 브랜드성이 있는 것처럼 더 뉴 그레이라고 하는 이 업체는 오십 대, 육십 대, 뭐 칠십 대 분들 중에서 그래도 나에 대해서 뭔가 정체성을 뚜렷하게끔 자신감 있게끔 드러내고 활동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 대한 커뮤니티성을 들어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되게 좀 연령대가 높은 분들과의 광고 협업이라던가 콜라보도 많이 진행하는 걸로 알고, 아, 쇼핑몰도 하고 계시고요. 화보 촬영하셨던 것들도 있고, 우리 아빠 엄마 makeover 서비스 예약, 더 뉴그레이 사진 스튜디오 블로그도 하시고, 아마 제 생각에는 블로그를 들어가서 보면은 기수별로 뭔가 이렇게 진행하셨던 게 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시니어분들이 좀 인플루언서 활동을 하기 위해서 스타라던가 컨텐츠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어떻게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교육을 하시는 것 같고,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인플루언서를 꿈꾸는 분들 하기보다는 차라리 이렇게 타겟을 명확하게 잡으셔서 하시는 건 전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 간호사분들 중에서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으신 분들, 주부분들 중에서 인플루언서가 되시고 싶으신 분들, 아빠이지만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으신 분들, 뭐 다양하게 내가 뭔가 커뮤니티를 제대로 좀 만들고 그런 활동력을 좀 보여주고 싶다, 우리만의 밀집스러운 이런 타겟을 좀 보여주면서 계속해서 뭔가 운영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게 되면은 저는 더뉴그레이 좀 추천을 많이 드립니다. 여기는 이제 더뉴그레이 대표 권정희 대표님 이 인스타그램이거든요. 유튜브도 있고요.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오, 잘 치시는데 본인 등반하셔서 콘텐츠 얘기도 좀 많이 하고 계시는 것 같고요.
I'm like an addict, do I gotta have it. I ain't even playing, got a really bad habit. If it moves, gotta grab it, fuse like a magnet. Lose, won't have it till I'm doomed in a casket. I ain't playing, got a weird mind. If you work eight hours, I'ma work nine. If the shoot tastes sour, you should taste mine. I'ma stay in power for a long time.
역시 인스타그램은 여러분들 본인 등판이 이렇게 많이 나와야 돼요. 하셔야죠. 와, 팔십구 년생이 오십삼 년생에게 영상 자막 컨설팅 해주는 영상입니다. 아, 안 되는 것이 없는 이곳은 더뉴그레이. 크, 멋있네요. 여기 계시는 연배가 좀 높으신 분들은 스마트폰 시대에서부터가 아니다 보니까 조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을 다 친절하게 다 구도라든가 편집이라든가 컨텐츠라든가 기획이라든가 이런 걸 다 친절하게 여기 대표님께서 얘기를 좀 해주시지 않을까. 그래서 사실 저도 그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회사도 사실 지금은 모든 마케팅이 필요한 분들을 다 컨설팅 해드리고 기획을 해드리는데 시니어 온라인 마케팅 전문가 과정을 하나 만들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곤 있어요. 그거를 테스트 삼아서 약간 무료 과정으로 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이제 연령에 길어졌잖아요. 정년이 되게 길어지셨고 젊은 친구들은 또 애를 안 낳고 그럼 결국에는 지금 뭐 한 칠십이 되셔도 퇴직을 이제 안 하시는 분들도 있고 막, 아, 저는 그래서 시니어 관련해가지고 온라인 마케팅 교육 커리큘럼을 한번 만들어 볼까라는 생각도 사실은 좀 많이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참고해 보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고요.